철도 파업을 시작한 5일 만인 오늘 노사 합의가 타결됐습니다. 파업 돌입 당시 장기화의 조짐이 보였는데 노사 간의 협상 타결이 이루어져서 다행입니다. 무엇보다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철도 노동자들에게 연대와 지지를 보내준 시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이번 파업의 핵심 쟁점이었던 4조 2교대제 전환을 통한 노동시간 단축과 인력 충원은 단지 철도 노사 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노동시간 단축이라는 문재인 정부 출범 당시 국정 철학과 맞닿아 있는 것이었습니다. 대한민국 노동자의 연평균 노동시간은 2017년 기준으로 2024시간으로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에 달합니다. 철도 노동자들은 2046시간을 일하는 상황이며 4조 2교대로 전환되면 1945시간으로 줄어들게 되지만 이 또한 국제철도연맹의 평균인 1701시간보다는 훨씬 많은 수치입니다. 이는 문재인 정부가 당초 약속한 1800시간에 비한다면 결코 과한 것이 아닙니다. 인력 충원 규모 관련 노사정 협의체를 구성하겠다는 오늘의 합의를 시작으로 노동자도 시민도 안전한 철도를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의지를 표명해 줄 것을 정부에 촉구합니다. 무엇보다 철도 노동자들이 정부에게 약속을 지킬 것을 요구했을 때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는 노동자들의 목소리에 어깃장을 놓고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사실상 정부가 파업을 유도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에 대한 엄정한 평가와 후속 조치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비정규직 처우 문제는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서 실질적인 개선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며 SRT 분리는 박근혜 정권의 대표적인 철도 적폐였던 만큼 KTX와의 통합 논의를 이어나가 철도 공공성이 강화되길 바랍니다.